삿포로 일상. 오늘은 다이마루 백화점의 안나수이 매장에 왔어요. 음, 너무 귀엽죠? 보라보라 합니다. 머리끈도 있고요. 음, 모든 배경이 보라색이에요. 최근 요즘 보라해 말 많이 하시죠? <laughs> 어, 여기는 신생아 용품이에요. 정말 너무 보라보라해서 예쁘네요. 안나수이 미니. 이렇게 세일하는 제품도 나와 있네요. 어, 근데 저희 아이는 이제 너무 커버려서 맞는 게 없어요, 사이즈가. 가끔 이렇게 원피스나 티 같은 거 입었었는데, 아, 유카타도 있어요. 안나수이 거. 어, 그것도 보라보라 하죠. 네, 여기 이렇게 피팅룸도 보라색이에요. 제가 오늘 구입한 것은 바로 신생아용 에이프런이에요. 그러니까 원피스처럼 입히는 거거든요. 하얀색 기본 옷을 입고 이렇게 목에 걸고 입는 거예요. 허리 조절도 되고요. 그래서 조금 길게 입힐 수 있고 포인트 될 것 같아서 너무 귀여울 것 같아서 샀어요. 제 친구가 다섯째 따님을 음, <laughs> 출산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머리끈까지 하면 너무 예쁘겠죠. 공주님 같을 것 같아요. 우리 예쁜 공주님 튼튼하고 예쁘게 자라주세요.